안녕하세요. 좋은 책을 소개하고 함께 나누는 철민이의 행복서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도 이제 마지막 날만을 남겨두고 있네요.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는 시점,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힘차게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날, 마지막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번과 같이 한 해 동안 읽고 소개했던 책들 중에서 기억에 남고 다시 소개해드리고 싶은 몇 가지 책을 뽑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여러 책들을 읽고 소개했지만 이 자리에서는 두 가지 정도만 소개하면서 리마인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관계를 회복하는 중입니다. 입니다. 누구나 인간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지만 또한 어려움을 호소하는 것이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이 인간관계를 배울 수 있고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한 방법 등을 배울 수 있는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여기에서 와닿은 부분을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친밀한 관계에는 반드시 노력이 필요하다. 소중한 인간관계일수록 더 노력해야 한다. 인생은 인간관계의 연속이다. 성공도 인간관계와 관련이 있다. 모든 일 뒤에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다. 무서운 속도로 메타버스화 되고 있는 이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는 직업과 사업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다. 결국 사람이 핵심이다. 사랑도 상대가 받을 수 있도록 전달하는 소통의 기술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인간관계는 진심에 더하여 기술도 필요하다. 생각보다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인간관계를 공부해야 한다는 것을 모른다. 무언가에 대해 진정으로 알기를 원한다면 전문가에게 물어보라 라는 격언이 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다. 인간관계 때문에 상처를 받고 고통스럽다면 인간관계에 관련된 전문가에게 물어보면 된다. 인간은 인간관계에서 얻는 기쁨과 기회가 많다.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좋은 협력자들이 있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다. 그러나 공부하면 어렵지만은 않다. 공부하면 상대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
인간관계는 진심만으로 되지 않는다. 진심을 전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다. 인간관계를 잘 맺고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표정에서부터 미소, 그리고 인간관계 기술을 배우고 적용해야 한다. 의사소통 태도와 기술에 대한 연습을 열심히 해야 한다. 특히 소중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관계를 맺고 싶다면 반드시 인간관계 기술을 연마해야 한다. 반드시 기억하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기쁨이 된다. 그리고 당신이 받은 사랑을 소중한 사람들에게 돌려주자. 사랑은 주면 돌아오게 되어 있다. 그것이 사랑의 위대한 힘이다. 인간관계가 얼마나 중요한 덕목인지를 배우고 깨닫게 되네요. 다가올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 책을 통해 인간관계를 배우고 적용함으로써 소중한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인간관계 안에서 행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인생을 바꾸는 기적의 스피치입니다. 이 책의 제목처럼 기적의 스피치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아름답게 빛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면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이 책의 몇몇 구절을 소개합니다. 스피치를 시작하고 나서는 완전히 달라졌다. 모든 일에 대해 꼭 완벽해야 하는가? 도중에 넘어지면 그 경험으로 더 나은 결과를 낼 수 있다. 스피치를 하자. 스피치를 하면 자신감이 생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따라서 주위 모든 것들이 기회가 된다. 스피치는 누구나 배울 수 있다. 스피치 실력은 배우고 연습하면 실력이 올라간다. 아나운서나 전문 강사들만의 것이 아니다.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스피치는 어느 특정한 사람의 것이 아니다. 요즘 스피치 수업은 커리큘럼이 아주 좋다. 나는 이십 년 가까이 오로지 경험으로만 깨우친 걸 한 달만 해도 가능하다. 심지어 하루만 해도 가능하다. 정말 놀랍지 않을 수 없다. 스피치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다. 배우면 가능하다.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한 스피치 기술, 스피치의 화장, 경청하기, 공감하기, 자신 있는 말투, 무의식적인 습관어와 결별, 에이비에이 공식 사용, 말투 고치기, 적절한 리액션하기. 스피치만 제대로 배워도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된다. 이것은 확실하다. 스피치가 나만의 무기가 된다. 꼭 기억하자. 이 시대의 최고의 경쟁력은 바로 스피치 능력이다.
다가올 이천이십삼 년은 어떠한 인생을 살아가고 싶으신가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스피치를 통해 최고의 경쟁력인 스피치 능력을 갖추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새해는 복되고 행복한 날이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